아,
경찰청 철창살이 스철창살이냐 철철창 스정장살 철.
조용히 해. 아.
그래 이 맛이야 고향의 맛 다시다. 떡볶이 맛의 비결은 고향의 맛 다시다. 김혜자 선생님 찬스를 쓰.
안녕, 유튜브 구독해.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 기린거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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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거림. 귀뚜라미가 귀둘둘둘 귀둘둘둘둘둘둘둘둘둘둘둘 귀둘둘둘 귀둘둘둘 둘둘둘.
아이, 왜 이래? 아, 뭐, 뭘 자꾸 실제 목소리를 내달래. 내 목소리가 실제 목소리가 아니야? 네 귀로 터듣고 있는 목소리 가짜 목소리야? 맨날 들어와가지고 뭘 맨날 진짜 목소리를 내달래. 내가 가짜 목소리.
와, 그렇지? 와, 릴렉스.
아이씨, 왜 나한테 보내? 자, 여러분, 오늘 할 컨텐츠는
とある家の地下室で霊が出没するという噂を検証するためにビデオを回していたのだという。その時。
쌍꺼풀이 좀 더 진했으면 좋겠다.
이상한 거 만들어 오지 말라고. 너네 방학이야? 왜 이렇게 만들어 와 요즘에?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떡볶이.
죄송해요. 구독을 안 해서 알림이 안 왔어요. 지금 한번 확인해보고 올게요. 학교에서 방구 참는 법.
알겠습니다.
보통 학교에서 1교시 중반부터 3교시까지 자는데 깨는 이유가 방구를 너무 크게 껴서 깨요. 깨도 쪽팔려서 얼굴 가리고.
아니, 막 맛있으라고 먹는 게 아니라 잠시 단지 먹어보고 나중에.
아, 이 방구 빌런 너 꺼져 이 야.
밥 달라고!
기다리라고!
얼마나 퇴근한 지 2시간이 지났어, 아기야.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국물이 너무
밥 줘!
자꾸 밥 줘 밥 줘 하는 거 죽이고 싶네. 네가 더 먹어! 장난이고 좀 이따 드릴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사진이고 나발이고 밥 달라고!
아니, 아, 자기가 사진 찍어야 돼. 아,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알려주세요.
그만해라.
아니면 미리 다 잘라서 지퍼백에 넣고 냉동.
그만 알려달라 해. 지겨워. 자. 아, 아,
경찰청 철창살이 스철창살이냐 철철창 스정장살 철.
조용히 해. 아,
그래 이 맛이야 고향의 맛 다시다. 떡볶이 맛의 비결은 고향의 맛 다시다. 김혜자 선생님 찬스를 쓰셨군요. 그래 이 맛이 다시 다시다. 이 맛을 다시 다시 다가 다시 다시 맛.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도네 지은 니은 어질어질하다. 크크크크크크크크.
아, 지금 발에도 설탕 있어.
밥 줘!
진공청소기 없. 녹기 전에 공청소기 가져와요 유유.
밥을 뭘 줘! 참, 너 때문에 지금 이런 거 아니야, 임마!
조금 흘린 거 가지고 호들갑은 진짜 봐봐.
방 밑에 안 봤지? 바닥이 그냥 마루 바닥이 아니라 카페트야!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알려줘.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알려줘.
아, 시끄러워.
학교에서
밥 줘!
힘들어져.
아, 짜증나. 아니야, 한 놈은 밥 줘! 밥 줘! 밥 줘! 밥 줘! 한 놈은 방구 참는 법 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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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놈은 뭐지? 경찰 제 창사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엄마 밥 줘!
엄마 아니야.
진짜 도와.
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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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가룸 반짝이는 작은 별들이 나의 어깨 위에 내려와 슈가 oh honey honey you are my candy girl 요새 들어 잘 나가는 나 같은 여자 옹둥이가 자꾸 내 같은 여자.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안 촉촉한 초코집 촉촉한 초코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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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도르마무 내가 돌아왔다. 도르마무
뭔가 잘못했어.
촉촉한 초코집 촉촉한 초코집.
내 귀가 망가졌나, 왜 이래.
엄마 밥 줘!
아, 나 무서워. 나 무서워. 아, 내 방송 점령당했어. 방송도 알아서 해.
도르마무
장경원 장살은 쌍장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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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경원.
방구 참는 법 안 알려주면 고소할 거임. 시오덕 이거 법적으로 고소 가능함. 시오덕 방구 참는 법 알려주세요.
얘들아, 내가 미안해. 야, 방송을 너무 점령하지 마.
저기 저 말뚝은 말말 말뚝인가 말몸 말 말뚝인가 말말 말뚝인가 말몸 말 말뚝인가 말말 말뚝인가.
야, 얘들아, 정신 좀 차려. 아니, 엄두가 안 나. 더 떨어질 것 같은데.
보통 위에부터 치우고 밑을 치우지.
중전 마마 밥 줘!
아줌마 이 방은 다 됐고 저 방 좀 치워줘요.
저 X가 진짜, 야, 이씨.
밥 달라고!
너네 진짜. 아이, 진짜 왜 저래?
밥 줘!
나도 밥 줘!
아, 밥을 맡겨놨나?
신진샹숑 가스의 신진샹숑쇼 신진샹숑 가스의 신진샹숑쇼 신진샹숑 가스의 신진샹숑쇼 신진샹숑 가스의 신진샹숑쇼 신진샹숑 가스의 신진샹숑쇼.
도르마무, 나도 밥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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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 나도 밥줘 도르마무, 나도 밥줘 도르마무.
아니 이 또 봐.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알려주세요. 진지하게 부탁드림.
아, 그만 말해, 얘들아. 아우, 귀가 딱지 않겠다. 딱지 않겠어.
밥을 줘.
뭘, 아. 야! 집에 밥 없어! 뭘 자꾸 밥을 달래! 내가 네 엄마야! 왜 자꾸 밥 달래?
나도 밥 줘 자기야. 근데 방구 참는 법은 알려줘.
아, 애들이 따라하잖아. 밥 줘, 하지 마.
밥 줘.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공장장이다.
미안해.
뒤에 앉은 딱지는 무슨 딱지인가?
그만할게. 그치만 밥 줘.
내가 치는 딱지는 코딱지인가 화딱지인가?
아, 적당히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코딱지면 어떻고 화딱지면 어떻냐? 화딱지면 코딱지 나오.
아.
도르마무인가 도르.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알려주세요. 헤헤.
아, 알려줄게. 미안해. 내가 알려줄게.
주세요. 헤헤.
학교에서 잘 때 방구 참는 법. 안 자. 자지 마. 안 자면은 돼요. 학교 수업에 집중을 하면은 절대 그럴 일 없으니까 그냥 딱 치고 수업이나 떠들으세요, 우리 친구.